11번째 질문은 PLM 개념적 모델이 뭐냐? 일단 여러분들이 가끔 가다가 PLM에서 소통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서로 viewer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PLM을 제가 이렇게 좀 나눠보니까 컨설턴트들이 와서 PLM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합니다. 경영 시각에서 얘기하겠죠. 뭐 액센추어라든가 뭐 맥킨지나 이런 데라든가 이런 데에서는 이제 주로 PLM을 해서 뭐 engineering change를 바꾸고 뭐 어떤 이런 business view라는 거죠. 경영 시각에서 PLM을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vendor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또 어플리케이션 적용할 때 이것이 뭐 요구사항을 해야 됩니다. 뭐 포트폴리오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또 어플리케이션 시각이 있고, 또 하나는 아주 vendor들의 엔지니어다 이런 사람들은 솔루션으로 얘기를 합니다. 아, 이거는 우리 회사의 어떤 모듈을 사서 쓰면은 됩니다. 이런 point view로도 얘기를 하고요. 코딩하는 분들은 이제 핵심 기능으로 얘기하겠죠. 어떤 기능이 이거가 된다 안 된다. 이거는 뭐 어떤 데이터베이스 액세스하고 이런 기능 시각들이 서로 한 번도 서로 걸쳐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뭐 컨설턴트들이 PLM 코딩하는 사람도 아니고, 코딩했던 사람들이 뭐 MBA 했던 컨설턴트 한 사람도 아니고, requirement management나 뭐 이런 거 하자는 어떤 솔루션 vendor에 소속된 컨설턴트들이 자기네들이 뭐 어떤 코딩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어떤 이런 말에 대해서 개념적 모델이나 view를 내가 말하는 건 어떤 view라고 얘기를 하고 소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다른 시각 또는 관점의 차이로 인해서 서로 목적은 같으나 이해 당사자들 사이에는 소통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통 때문에 몇 년을 이제 PLM의 발전적인 걸 이런 것 많이 막았죠. 왜냐하면은 내가 얘기하는데 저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에 가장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사실은 기업입니다. 기업에서 이제 대기업에서 나름대로 외국 사례를 봐서 컨설턴트를 불러서 컨설팅을 하고, vendor들을 불러서 내부적으로 다 vendor들에 대해서 솔루션 컨설팅을 하고, 프로그래머들을 불러가지고 프로젝트를 합니다. 만들어 놓은 거에 대해서 전달을 안 해요. 다시 해요. 경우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이제 회사마다 이런 모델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viewer들을 이 그림에 보면 컨설턴트와 industrial과 모든 그 디자이너들이 PLM을 보는 view가 모두 다르다라는 거죠. 다르다라는 건 인정해야지만 서로 소통이 가능한 거죠. ERP에서 보는 PLM과 그 다음에 IT personnel이 보는 PLM, 그 다음에 CIO, CEO 보는 또는 vendor들이 보는 PLM, industry들이 보는 PLM이 다 다릅니다. 데이터 product 모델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서로 다를 수 있죠.